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사 번 타자 지명 타자 이대호.
타석에 이대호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오 번 타자 일루수 러프.
타석에는 러프 선수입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일, 이 루. 투아웃 주자는 일, 이 루입니다. 페이오프 피치 뜁니다. 변화구 타격. 유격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